하나, 둘, 셋. 이마야!
임마야. 임마야 뭐야?
자, 자, 이거, 아니!
나 뽑는다. 왜, 왜?
의사를 물어보자고. 오늘 우리가 뽑을 건데, 너도 뽑고 싶니? 그래, 뽑아! 하지만 오늘은 도연, 세일, 리나야.
그걸 왜 물어봤어?
왜 물어보러?
아까 우리가 성형수술 한다 그랬잖아요.
일단 들어는 보자는 거였지 뭐. 예의야, 예의. 자, 아, 누구누구 한다고 그래서?
나 한다고요, 나.
오케이, 오케이, 해, 해, 해.
유정이 삐졌어.
예의야, 괜찮니?
나, 나는, 나 이거.
미안해. 그냥 너에게 물어는 보려고 했어.
어.
이게 고리 올린다는 게 이런 거지.
아.
Let's go, let's go. Save.